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분석을 좀 시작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계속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이러한 긍정적인 호재들까지 계속 외국에다가 소형 원전을 판매하겠다 공급에 대한 계약들이 호재로 공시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현재 다시 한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는 이러한 모멘텀 있는데요. 자 어떠한 부분부터 있는지 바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트럼프가 11월달에 중국에게 추가 100% 관세를 때렸죠. 이러한 부분 때문에 트럼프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가 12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관세 전쟁을 시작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무슨 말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소형 원전이죠. 이 안에 들어가고 있는 부품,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소형 원전을 수출하고 판매하고 있는데 이 안에 들어가고 있는 부품이 히토르입니다. 이거를 트럼프가 우리나라에 대중간세 오십칠 57%에서 47%로 인하해 주겠다라고 발표를 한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현재 시점에서 이 관세에 대한 혜택을 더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 자신 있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 지금 상황에서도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투자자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차 거래를 이용을 해서 세력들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얼마나 많은 물량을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는지 또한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 지금 공매도 조심하세요 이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물량을 체크하면서 어느 시점까지 하락하는지 데이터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번 2026년부터 상승할 수 있는 호재 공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공시가 실질적으로 뉴스로 나오고는 있 시점에서 주가는 더 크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이렇게 명확하게 알려드릴 것이고요. 첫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이 내용들, 주가가 어느 시점까지 하락시킬지 이 가격 리스크에 대한 부분 먼저 알려드릴 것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새로운 공시가 나와주면서 이 호재가 주가에 어느 시점까지 영향을 줄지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상승에 대한 부분 알려드릴 겁니다. 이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려드릴 텐데 어 제가 여러분들게 영상에서 알려드린 건 정책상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번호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 상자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로 자 두산 에너빌리티 너무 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두 글자로 두 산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것 같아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여러분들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실 거예요 영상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꼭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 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전쟁은 지속적으로 크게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관련 종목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5개월 동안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860억 정도 매집이 이렇게 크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을드리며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종목명부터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이 무엇인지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설명을 해드리기 앞서서. 종목부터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010-5722-7465로 자제 이름 정우라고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뭐 종목 매수 매도 이런거 말씀드린거 여러분 정책 때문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안도 그렇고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만 자 이렇게 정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준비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스윙 매도할 수 있는 이 목표 가격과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가장 지금부터 뒤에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I 혁신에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중심에 서있는 바로 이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완 때문에도 그러니까 문자를 지금부터 무료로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제 이름을 보내드리라는 것은 그만큼 자신있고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딱한 가지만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좋아요와 구독 요걸 한번 부탁을 드리는 거 있어요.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종목을 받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시는 건 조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 매도를 완벽하게 하시고 그 다음 자랑하시는 건 상관없지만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무료로 또 종목을 드리고 너무 많이 매수사가 쌓여버리면 실질적으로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만 수익을 만드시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 서론이 길었죠. 지금부터 종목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회사는요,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AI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없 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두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720원에서부터 1,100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32,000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32,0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720원 그러니까 거의 한 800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어. 얼마까지 가냐? 딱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이 정도만 몇 배죠? 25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라고 얘기를 하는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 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것처럼 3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32,000원에서도 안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7 5 0원 에서 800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28,000원까지만 수익매도를 딱 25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바로 이 AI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로 정우라고 안 보내신 분들 없으시겠죠? 저에게 지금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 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여기 010-5722-7465로 자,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전자책 여러분께 함께 무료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